노트북 켰다.
아, 일하는 거예요?
저 오래된 노트북.
일하는 거예요?
저건 일할 가능성이 높은 행동.
아, 예, 예. 일하기 바랍니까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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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네네. 원합니다.
뭐지? 아, 일하시나 보다 진짜.
오늘 일 얼마나 했어요? 궁금해요. AI랑 요즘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.
아, 진짜 일을 하시네.
여기 온 목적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이제 다음 프로젝트를 좀 구체화시켜 보는 거. 궁금한 게 있으면 조사해 달라고 그러고, 그냥 혼자 하는 것보다는 어떤가 해서 지금 이제 겪어보고 있어요.
별로다, 별로다. AI가 말한 게 별론가 봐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표정이
저는 지금까지 장준환 감독님이 화를 낸 걸 한 번도 못 봤어요.
AI한테 지금 화내신 거 아니에요?
지금 AI한테 처음으로 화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
잠깐만.
자, 뭔가를 가지고 오셨는데.
그동안 이제 진행했던 거를 좀 정리하면서 한 3막 정도로 구성을 해보려고. 예.
지금 연필을 쓰고 계신 거죠.
아날로그로 바꿨나 봐.
혼자 글을 쓴다는 것처럼 외롭고 힘든 게 없거든요. 그리고 자꾸 이제 자기 비하를 하게 되고 밑으로 자꾸 침잠할 수도 있는 그런 작업이어서 일에 스트레스도 받고 뭐 외롭죠. 외로워요.
탁으로
쪼리, 쪼리, 쪼리래, 쪼리.
안녕하십니까.
아, 소리라는 이름을 약간 혀 짧게 쪼리라고 이렇게.
다들 휴대폰에 뭐라고 저장해 놓으셨어요?
저는 오빠 하트.
오빠 하트.
저는 그냥 루미코 하트 6개.
6개.
6개나 있어?
6개요.
보여줘봐. 보여줘봐.
이따 보여줄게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왜 소리가 안 나지? 아, 저기 잠깐만요. 잠깐만.
어머? 왜 끊었지?
소리가 안 나는데? 알 수가 없네. 잠깐만. 왜 소리가... 아, 소리 끔이 왜 됐지? 잠깐만.
절 끄신 거예요?
소리를 껐어.
아, 제주도 가셔가지고 소리를 꺼버렸네.
됐다. 소리 내봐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들려요?
아, 이제 들려요. 네.
<laughs> 아침 식사했어요?
먹었죠.
말투가 되게 귀여우시다. 서로 존칭하시나요?
네, 서로 존칭이 습관이 됐어요, 그냥.
아.
아, 갑자기 화나면 막.
네. 화나면 더 극존칭.
아, 극존칭.
되게 농담할 때는 에이, 그런 것 같은데 이러고 약간 요를 뺄 때도 있는데 기분이 안 좋으면 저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차라리.
예.
좀 무서워.
무섭다, 무섭다.
그 무서워.
<laughs> 떨어져 앉았잖아.
그게 더 무서워.
그래서 언성이 높아지진 않아요.
아,
싸운 적이 없겠네.
존칭.
싸운 적이 없겠네.
정말 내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싸운 적은 한 번도 없어요.
아.
우리는 인형이 토막난 적도 있었어요.
어?
아유.
루미코가 원래 조용조용한 일본 분이었는데 화가 한 번 나니까 갑자기 방이 순간 번쩍함과 동시에 고민형이 이렇게 퐁퐁 집에 뭐가 <laughs> 날아다니는 거야. 소리와 동시에 빡 짖는데 힘도 겁나 세고.
근데 아니 근데 나 원래 조용하지 않았어. 한국어를 못해서 그랬어.
제가 제일 행복했을
나 원래 이랬어.
지금은 너무 잘하잖아.
저 테토녀. 테토녀? 녀.
대통령이 아니라
테토녀. <laughs> 테토녀. 녀, 녀. 녀, 녀. 테토녀.
뭐 드셨어요?
토마토 문어 계란 스크램블.
그 샐러드는 여보 드실 때 올리브 저기 해서 드셔야 돼요. 올리브 안 넣었어요, 아직.
아, 여보가 얘기를 안 해줬잖아.
아.
제 잘못? 죄송합니다.
아니 뭐,
배포가 있으셨는데요.
아니 뭐, 그건 아닌데.
알았어. 오늘 뭐 하실 거예요? 비 와요?
비가 오다 이제 흐리기만 해요. 그쳤어요.
아, 그럼 좀 걸으시고.
네.
그거 약 가져갔어요?
응, 먹고 있는데?
먹고 있어요?
네.
아, 네, 그래요. 잘 챙겨 드시고요.
네.
뭐 내 걱정은 안 하셨으니까.
아침 뭐 드셨어? 아침. <laughs> 아침 뭐 드셨냐고.
<laughs> 이제서야
야, 아, 그래도 눈치가 있으시네요.
<laughs> 이제서야 물어본다. 늘 내가 질문하면 본인은 대답만 하고.
대답이라도 잘하는 게 어디요. 참.
아, 맞아. 그게 어디요. 감사해요. 네.
그래요?
바쁘니까 그런 줄 알고.
네.
네, 바쁘게 퇴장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바이바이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에이, 맥이 끊겼어.
어머, 맥이 끊겼어? 어머, 죄송해요.
아유, 왜 그러셨어요?
얼마 만에 하는 일인데. 미안해요. 그러니까 영화 감독들이랑 사는 게 이게 힘들어. 미안해요. 아, 맥 끊지 말걸.
아유, 정말. 아, 우리 문소리 씨 때문에 글을 얼마 많이 못 썼어요, 지금.
저 뭐예요? 저 타작이에요?
아, 장난감이에요. 계산기. <laughs> 연두 거잖아, 여보.
치매 예방용으로 제가 암산을 해요.
예방.
가끔 그냥 저만의 놀이. 예.
나는
재밌다.
근데 나쁘지 않을 것
알고 계셨어요?
저거.
같아.
몰랐어요.
아, 그래요?
1180.
아, 확인.
결과를 해갖고.
아, 좋아해.
야, 야.
<laughs> 아니, 저렇게 치매 예방을 위해 노력할 줄 몰랐어.
아니, 지금 굳이 감독님 영화 만드실 필요가 없어요. 지금 영화가 나왔어.